이천이십이 년 구월, 음력 팔월, 다시 말해서 양력 구월 팔일 백로를 기점으로 시월 팔일 한로까지의 병화 일주별 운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병화는 양화이죠. 태양화의 상이죠. 활동적 성향이 강한 예의덕성을 겸비한 일주라 할 것입니다. 병인 일주, 병자 일주, 병술, 병신, 병오, 병진 일주, 이 여섯 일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결실의 계절 음력 팔월, 중추절이 들어있는 이 시점에 안정된 부와 명예를 추구하는 우리 병화일주 여러분, 단순히 사랑, 연애운은 좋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 목록에 보듯이 건강, 재물적 요소, 사랑, 연애, 결혼, 관재, 구설, 이별, 송사적인 부분, 승진, 이직, 스카우트, 자녀 문제에 대한 이야기거리로서 저를 찾는 고객들 육십 대, 오십 대, 사십, 삼십, 이십 대의 이분들의 운의 이야기를 약식으로 하는 것입니다. 사주팔자를 유념하지 않고 여기서는 단순히 일주론적인 요소에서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보다 심층적인 요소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하면 되겠죠. 자, 병인일주, 애널리스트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이국적 성향이 강한 일주이면서 자기의 자존심으로 무장한 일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병자일주, 도덕적 책임감 속에 의를 지향하는 그 기운이 강하죠. 자, 병술일주, 식신의 기운이 강한 일주로서 안정된 재물과 그리고 누구에게도 지기 싫어하는 승부욕, 그 속에서 잔잔한 미식가적인 성향, 남에게 베풀 수 있는 미덕의 소유자입니다. 예절 있는 일주라 할 수 있죠. 그리고 병신일주, 활동적 성향이 강한 재물적 욕구가 강한 성정의 주인공이자 명예를 지향하는 명식의 성정의 주인공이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병오일주, 활활 타오르는 태양이 거듭해서 자기 에너지를 품어내는 상이니 자존감, 자기애로 무장한 자만감까지 들 수 있는 에너지의 성정의 주인공이라 할 것입니다. 금년도 임인년 최고의 에너지를 풍기고 있죠. 만약에 이 병오일주가 중화롭지 못하고 너무 태왕, 태강하다면 금년의 이 시간대에 경거망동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임인년이라는 예 자체가 이직적 요소를 고려한, 그리고 새로운 곳에 대한 투자, 이득이 없는 시간대에 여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중화롭다는 전제에서는 큰 문제가 없지만 너무 태강했었을 때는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병진일주, 식신의 기운을 깔고 앉아있는 도량 넓은 남자라고 할 수 있죠. 도덕적 책임감과 미식가적인 성향, 긍정의 마인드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여섯 일주, 특히 병신일주, 병자일주, 병진일주는 금년 호랑이띠가 역마의 기질이 강하기 때문에 병임이 상충되고 남자든 여자든 직장적 요소에 관이 상충되어 있기 때문에 이사, 이동수, 이직적인 부분이 배우자로 인해서 또는 여자라고 했을 때는 배우자적인 측면에서의 발언권이 세지는 시간대도 됩니다. 그래서 배우자로 인한 이사, 이직적인 요소가 생길 수 있고 자기의 직장적 요소에서의 이사, 이직적 요소, 그리고 독립분가, 새로운 사업에 대한 모색, 이런 기운에 의해서 병신일주와 병자일주, 병진일주가 금년도 가장 역동의 시간대를 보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양력으로 이월 사일부터 삼월 이천이십이 년 그 시점도 그랬고, 양력으로 음력 칠월인 팔월 칠일부터 구월 팔일이라는 시점에도 이 성정의 주인공들은 활동적 성향이 강한 시간여행을 했다는 것이죠. 물론 나머지 일주들도 병인일주, 병술일주, 병오일주 또한 마찬가지로 지난달은 음력 칠월이라는 그 시간대에는 이동수, 여행수, 이직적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는 주인공이었다 할 수가 있죠. 자, 과연 승진, 이직적인 요소 이런 부분들이 스카우트나 승진적인 요소에서의 구분을 맞이하고 있는가, 아니면 자만감에 의해서 멀쩡히 다니는 회사를 때려치우고 다른 쪽으로 가려 하는가, 이 부분들은 본인들의 명식에 의해서 대세의 운의 흐름을 보면서 연주, 월주, 시주의 운의 짜임, 명식을 보면서 해석하기 때문에 일주별 운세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생략하고 이야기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자, 이 여섯 일주가 만에 하나 여성이었었을 때 육십 대가 됐던 오십 대가 됐던 사십 대, 삼십 대 분들, 그리고 이십 대 사랑, 연애의 마음, 결혼의 마음, 그 시점은 언제였을까요? 여성부터 이야기합니다. 여성적 입장에서는 천구백구십오 년 을해년입니다. 그리고 구십육 병자 구십칠 년, 그리고 이천 년이라는 경진년, 그리고 이천일 년 신사년도 여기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병신합수, 관운이 만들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이천이 년 임오, 이천삼 년 계미년. 자, 이천사 년은 뜻하지 않게끔 그 운이 또다시 만들어지는 거죠. 여성적인 입장에서. 그리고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이천구 년, 다시 말해서 정해년, 무자, 기축년이 사랑, 연애의 마음이 싹 트는 시간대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이라는 이 신묘년 자체도 재운이지만 병화가 신금을 취했었을 때 관이 발동되니 그 속에서 사랑의 마음이 싹 틀 수 있죠. 여성적인 입장에서도. 그리고 이천십이, 이십삼 년 그 운이 연애운, 결혼운이 이어져가는 것입니다. 자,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암합적 요소에서의 이 인연법이 만들어질 수 있죠. 그리고 이천십구, 이십, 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년이라는 시간대까지도 사랑 연애운은 이어져 갑니다. 다시 말해서 육십, 오십, 사십 대들은 진즉에 결혼식을 하고 지금 이십 대나 삼십 대 분들은 특히 이천십구, 이십, 이십일 년에 의해서 결혼식을 그때 한 분들도 있겠지만, 그리고 자식이라는 요소에 출산된 기운들도 만들어질 수 있겠지만, 만약 그 무렵에 결혼식을 올리지 않는 분들은 금년도라는 현재 이런 달 기유월에도 사랑의 마음은 싹 틉니다. 암합적 요소에서 사랑의 운이 된다는 것이죠. 여성분이라 하여도. 그리고 이런 시점들을 놓치게 되면, 자, 내년이라는 시간대 계묘년이 정관의 운이 들어와 있죠. 승진, 진급의 운 또는 연애운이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여성적 입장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그리고 내년 내후년이라는 이 시간대는 스펙 쌓기에 좋은 시간대도 될 수 있습니다. 이십 대의 경우, 물론 삼십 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석사, 박사학위, 내 스펙을 높일 수 있는 그 기운이자 편인과 정인의 기운이 연이어서 들어오는 운이죠. 자, 배움이란 것은 항상 추구해 가야죠. 자, 그럼 이러한 명식의 주인공들이 이 병화일주론 입장에서 남성이었었을 때 사랑 연애의 마음들은 어느 시점에 싹 틀 수 있을까요? 천구백구십이 년 임신년, 구십삼 년 계유, 갑술년에 재기운이 형성되죠.
그리고 이천 년, 이천일 년, 이천사 년 갑신년, 이천오 년, 이천육 년, 그리고 이천십 년, 십일 년 사랑하기 딱 좋고 연애하기 딱 좋은, 결혼하기 딱 좋은 그런 시간대에 여행을 했다는 것. 그리고 일시적으로 이천십삼 년, 이천십육 년, 십칠, 십팔 년이 우리 병화일주에 있어서는 사랑 연애하기 딱 좋은 시간대였으며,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이라는 시간대 신축년, 안정된 부 속에서 분주다사함 속에서 명예가 있죠. 그 속에서 재관이 발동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이 남성분들에게 있어서 어떻게 보면 연애하기 딱 좋은 시간대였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그 운 속에서 남자들적 개념에서도 자녀의 운이 동반된 시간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여섯 일주에 대한 이야기를 복합적으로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마치 자칫 다르게 해석하면 횡설수설하는 그런 모습처럼 보이겠지만 일목요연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지금이라는 이 시간대에, 다시 말해서 임인년 기월이라는 이 시간대는 이 여섯 일주에게서는 안정된 재물의 기운, 그리고 기토라는 상관의 기운이 아주 강하게 뻗어 있죠. 이 상관이라는 기운은 정관을 깨뜨린다 이렇게 해석할 것이 아니라 원리 원칙, 도덕적 책임감, 구속, 이러한 부분으로부터 과감하게 처세를 함으로써 탈피해 나가는 것입니다. 작금의 시간대는 유교주의적 사고에 입각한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상관의 기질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시대의 흐름이 상관의 기질이 있는 자들을 반겨주고 배우처럼 활동하는 그들의 에너지, 펀드매니저처럼 자기의 존재감을 과시하면서 자기의 기발한 끼와 재능을 연출하는 이런 능력 있는 자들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라는 이런 달이 남녀를 불문하고 사랑 연애의 마음도 크고 재물적 요소도 좋고 건강적 요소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다만 굳이 건강적 요소에서 흉이 있는 일주가 누굴까 이렇게 굳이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다시 말해서 관재, 구설, 이별, 건강적 문제에 약간의 걸림이 있는 일주라고 한다고 하면 지난달 음력 칠월이라는 양력 팔월 칠일부터 구월 팔일이라는 병인일주가 주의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병신일주 또한 마찬가지로 금년도 워낙 분주다사함 속에서의 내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결혼한 분들의 남성들에게 있어서는 장인도 해당됩니다. 여성들에게서는 어머니적인, 이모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건강적 화가 미칠 수 있는 두 일주가 되겠죠. 그렇지만 그걸 배제했었을 때는 그다지 큰 흥이 없는 시간 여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태양인 이 병화의 이 여섯 일주분들, 지금이라는 이 달 결실의 계절입니다. 중추절이 들어있죠. 안정된 부가 있고 그 속에가 명예가 암합되는 기운이 되어버립니다. 재가 관으로 발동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미 있는 시간대이자 사랑, 연애, 가만서성할 수 있는, 가족이가 살아날 수 있는 시간대라는 것. 아무쪼록 결실의 계절, 따듬어지는 이 계절에 당신들이 바라고 염원하는 세상을 향해서 과감하게 나가십시오. 지금 병일주분들은 과감하게 어떤 구속으로부터 탈피를 두고 나아가야 될 때입니다. 이타심, 타인의 눈, 도덕적 책임감 너무 얽매이지 말고 과감한 자기의 재능, 연출을 하시기 바랍니다. 약식으로 일주론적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만 매듭합니다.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음력 팔월 백로에서 한로까지 정화 일주별 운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로가 구월 팔일입니다. 그리고 한로 시월 팔일까지의 운의 이야기. 정묘, 정축, 정해, 정유, 정미, 정사일주의 이야기의 거리들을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 건강적, 재물적 측면은 기본인 것이고, 사랑, 연애, 결혼의 가장 중요한 일륜지 대사의 하나죠. 그에 의해서 관재, 구설, 이별, 송사는 혹시 없는가? 그리고 승진, 이직, 스카우트 그런 시기는 언제쯤인가? 자녀 문제, 이러한 주제거리로서 이야기를 지금부터 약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년도 임인년 정일주들에게 있어서는 정관의 기운이죠. 금년이 명예가 있는 것입니다. 관청에서 좋은 소식, 문서의 이득, 스폰서 같은 인연의 법칙이 만들어지는 시간대, 은은한 별빛과 달빛의 상이요 문명의 등불인 정화의 기운, 예절 있는 덕성의 소유자라고 할 수 있죠. 애널리스트적인 성향이 강한 정묘일주, 분석과 연구적인 기질이 강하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정축일주, 미식가적인 성향, 진중함이 있는 일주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해일주, 도덕적 책임감과 그 속에서 공부의 마음, 배움의 수용성의 문이 열려있는 정화일주, 귀가 형성되어 있는 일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유일주, 편재를 깔고 앉아있죠. 재물 욕구가 강한 성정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정미일주, 잔잔한 이 덕성 속에서 인자함과 예절을 겸비한 그런 상이 거듭 연출되는, 그리고 정사일주, 자존심, 자기로 무장한 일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마성, 활동적 기질이 강한 정사, 정해일주. 이 여섯 일주들의 사랑, 연애, 결혼적인 시간대는 언제였을까요? 이십, 삼십, 사십, 오십 대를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먼저 오십, 사십, 삼십, 이십 이렇게 와가는 게 좋겠죠. 정, 일간, 일주 여러분들께서 남성이었을 때 천구백구십삼 년 임신년, 구십사 년 계유년이 됩니다. 그런 시점에 남성분들께서는 사랑의 마음이 싹 떴을 것입니다. 오십 대 분들. 그리고 이천 년, 물론 그 이전 천구백구십칠 년 정축년도 해당되겠죠. 이천 년 경진년, 이천일 년 신사년, 그리고 이천사 년 갑신년, 이천오 년 을유년, 그런 시간대가 사랑 연애의 마음이 싹 떴던 시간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 경인년, 이천십일 년, 그리고 이천십삼 년 계사년에도 사랑의 마음이 싹 튼 시간대가 되죠. 그리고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그리고 이천이십, 이십일 년이 진정한 사랑 연애의 시간대였다 할 수 있습니다. 결혼한 분들은 처와 자식과 민연한 시간대였다 할 수 있죠. 그럼 이 여섯, 여섯 일주, 정일주가 여성이었었을 때 그분들의 시간대에서는 천구백구십오 년 을해년 돼지띠가 되죠. 구십육 병자, 구십칠 정축년, 그리고 이천이 년 임오년, 이천삼 계미년, 이천사 년 갑신년, 이천칠 정해, 이천팔 무자, 이천구 년 기축년. 결혼한 분들은 자식과 인연되기 딱 좋은 시간대죠. 이천팔 년, 구 년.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년에 결혼한 분들은 구십팔 무인 기묘년이 자식과 인연되기 딱 좋은. 그리고 이천이 년, 삼 년, 사 년에 결혼한 분들은 이천육 년, 이천팔, 구 년에 자식과 인연되기 딱 좋은 시간대인 것입니다. 여성분들에게 있어서. 그리고 다시 시간이 흘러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사랑 연애의 마음이 싹 트죠. 이천십육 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이십일 년.
그리고 금년도 이천이십이 년 여성에게 있어서는 사랑의 청혼 구애를 받을 수 있는 아주 귀한 시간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열차를 잡을 수 있는 시간대죠. 금년 임인년이라는 이 해에 있어서. 그래서 지금 현재라는 이 기유월, 음력 팔월의 이 시점은 금년도에 있어서의 자기의 재능에 의한 결과가 만들어지는 추수절과도 같은 재물의 운이 크게 들어와 있는 시간대입니다. 이 여섯 일주가 중화로운 성정의 주인공들이라고 하면 이런 시간대가 큰 재를 추구할 수 있는 시간대죠. 다만 관재구설, 이별, 송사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흉사가 있을 수 있는 분, 주의할 분이라고 하면 정묘일주가 될 것입니다. 내 일, 지를 상충하는 기운이 됐으니까 편인의 기운과 편재의 기운이 깨져 있는 상이죠. 문서가 깨지는 큰 재물을 쫓다가 내 몸이 다치는 상도 될 수가 있습니다. 간의 기운이 닫히는. 자, 금년도에 있어서의 이 정묘일주, 현재 이런 달은 술도 자제해야죠. 약주를 과하게 드시면 욱하는 울분과 분노의 기운이 가득 자리할 수 있는 중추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어머니와 아버지와 정의가 깨져서는 이롭다 할 수 없는 기운이기에 거듭 주의가 당부되는 시간대이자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할 시간대입니다. 안전에 주의할 일주라 할 수 있죠. 정묘일주. 그러니까 관재, 구설 이런 의미보다도 건강적 관리가 요구되는 시간대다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런 달들은 사실 관재, 구설, 이별, 송사 큰 문제가 되지 않는 달이죠. 그래서 금년이라는 이 임인년이 시작됐을 때 승진 진급을 보고 있었던 분들은 작년 양력으로 십일월 칠일에서 십이월 칠일에 승진 진급이 보장되어 있던 분들이야 상관이 없겠지만 그 시점부터 승진, 진급, 시험봐서 합격, 스카우트의 기운이 자리에 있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양력 이월 사일부터 삼월 오일에 스카우트해서 간다. 또는 음력 유월, 양력으로 칠월 칠일에서 팔월 칠일 정해일주, 정묘일주가 동업협업에 의해서 나아간다. 다 이로움이 있었던 시간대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라는 이런 달은 여성이라고 하면 자식과 인연될 수 있는 기운이 되고 자기 스펙에 의해서 인정받으면서 그 재능이 재물을 탐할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괜찮다 할 수 있습니다.
결실의 계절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너무나 태약한 분, 멘탈이 너무 약한 분들이 이런 달에 투기성 재물에 욕심을 부리다가는 낭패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흉함은 없지만, 그래서 그 중에서 사주명식상 정묘일주가 나름 분석가적인 기질이 강했었을 때 어떠한 목적사를 달성해 나감에 있어서의 너무나 과신한 나머지 실책이 되지 않도록 이런 달은 각별히 주입사, 주의를 요구하자 이겁니다. 특히 투기성 재물에 있어서 상반기 때 승진 진급이라는 행운의 열차를 놓치신 분들은 지금 현재라는 시간대 내 이력, 사업적 제한 제의를 해나가야죠. 적극적으로. 그러면 그에 의한 결과가 양력으로 십일월 칠일에서 십이월 달에 거듭 맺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목적사를 달성하는, 달성하는 것이죠. 합격의 기운이 가득 들어왔다 할 수 있습니다. 십일월 칠일부터 십이월 달에 정화일주에서는 귀가 형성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여성이라기에도 그 시점이 명예가 있는 것이고 남자라 했었을 때 일주 자체가 명예가 있는 시점인 것입니다. 현재 이런 달 남성분들에게 있어서는 사랑하기 딱 좋은 달이죠. 그러나 정묘일주, 어머니와 아버지적인 그런 분, 이성적 기운을 놓고 대립될 수 있는 기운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정묘일주분들에게 있어서는 각별히 건강관리 또는 음주나 안전에 주의하자는 것이죠. 사랑, 연애의 마음 더욱 깊어질 때입니다. 물론 음력으로 구월, 양력으로 시월 칠일에서 십일월 칠일도 더더욱 깊어지죠. 남성분들에게 있어서 이천이십일 년 사랑 연애에 의한 결과가 금년에 일륜지 대사로 결실될 수 있으면 축복받을 일이랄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식은 형식에 불과하지만 십일월과 십이월에 그 의를, 목적사를 달성하십사 하는 것입니다. 수험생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 직장적인 요소에 있어서 마찬가지, 승진, 이직 이런 부분을 염두한 분들, 스카우트가 되면 과감하게 자기의 꿈과 이상을 향해 나아갈 필요도 있다 할 것입니다. 자녀적인 문제, 이미 결혼한 분들은 지금 이런 달 음력 칠월 무신월부터 시작해서 음력 팔월 그리고 음력 구월 거듭해서 자녀 문제에 대한 거리로서 신경 쓰임이 많은 여성분들이라고 할 수 있죠.
건강 재물적 요소도 마찬가지. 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의 내가 원하는 대로 목적사를 달성할 수 있는 시간대에 있다. 상반기 때 내가 승진 진급 합격을 못한 분들 또는 일 차적으로 합격한 분들, 그리고 이 차의 시험을 앞두고 있는 분들, 수험을 앞두고 있는 분들이죠. 과감하게 자기 실력을 발휘하여 양력 십일월, 십이월에 목적사를 달성한다고 하면 우리 금년도 최고의 행운의 주인공들이 바로 정묘, 정축, 정해, 정유, 정미, 정사일주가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중추절에 재물을 추구하고 그 속에서 풍요로움을 만끽하면서 가화 만사성할 수 있는 가족이 화합한 달이 됐으면 합니다. 이만 맺겠습니다.